왜 하필 일월 팔 일까지일까요? 그냥 딱 십이월 말일까지 해도 되잖아요. 아니면 일월 일 일 새해 첫날까지만 해도 될 텐데. 근데 일월 팔 일이라니. 이게 진짜 천재적인 타이밍이에요. 생각해보세요. 크리스마스가 십이월 이십오 일이죠. 그리고 새해는 일월 일 일이고요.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동미 지역에서는 이 기간이 완전 대이동의 시즌이에요. 사람들이 가족들 만나러 이동하고 친구들 만나러 가고 여행도 가고 정말 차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시기거든요. 그리고 일월 팔 일까지라는 건 뭘 의미하냐면요. 크리스마스 이브도 포함되고 크리스마스 당일도 포함되고 연말연시 전체가 다 포함되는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새해 지나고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는 귀성 러시까지 다 커버가 되는 거죠. 일월 첫째 주까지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휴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시기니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기간 동안에 테슬라 오너들이 가족들, 친척들, 친구들을 차에 태우고 이동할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예요. 평소에는 혼자 출퇴근할 때만 쓰던 차를 크리스마스 때는 부모님 태우고 형제 자매 태우고 친구들 태우고 연인 태우고 다니게 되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차에 타면 뭘 보게 될까요? 바로 에프에스디 기능이 작동하는 걸 직접 눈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운전자가 핸들에서 손을 떼고 있는데도 차가 알아서 고속도로에서 차선을 유지하고 앞차를 따라가고 필요하면 차선도 자동으로 바꾸고 심지어 주차장에서 자동으로 주차까지 하는 걸 보게 되는 거죠. 상상해 보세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할머니 댁에 가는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뒷좌석에 타시고 계세요. 근데 운전석에 앉은 손자가 고속도로에서 핸들에서 손을 떼고 있는 거예요. 할머니가 깜짝 놀라서 "얘야, 위험해! 핸들 잡아!" 하시겠죠. 근데 손자가 웃으면서 "할머니, 괜찮아요. 차가 알아서 운전해요." 하면서 설명해 주는 거죠. 이게 바로 입소문 마케팅의 황금 시나리오예요. 사람들은 광고로 보는 것보다 직접 경험하거나 아니면 가까운
사람이 보여주는 걸 훨씬 더 신뢰하거든요.
특히 가족이나 친구처럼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직접 시연해주면 그 신뢰도는 하늘을 찌르는 거죠. 테슬라는 이거 정확하게 노린 거예요. 백오십만 명의 오너들을 통해서 그 몇 배, 어쩌면 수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에프에스디를 직접 체험시키는 거죠. 광고비는 한 푼도 안 들이고요. 이게 얼마나 영리한 전략인지 아시겠어요?